음, 저는 이제 그렇게 이제 제가 어떤 제 그것 때문에 생각 때문에 이제 뭐 대상이나 이런 관계에서 내가 이런 분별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이렇게 좀, 좀 봐지거든요.
네.
근데 봐져서 이제 그 당시에는 제가 <clears throat> 어떤 즉각적인 행동이나 이런 것들은 안 나가고, 아, 내가 지금 분별하고 있구나라고 한, 하고 그 상황은 넘어가는데, 이게 이제 저희가 이제 근본적으로 이렇게 결국은 내가 사라져야 되는, 된다고 하셨고 이제 그래 해야 되는데 이게
사라진다는 말이 뭐냐면 생각으로 분별하는 거에 따라가는 습관이 제거되는 거예요.
네, 근데 이제 그 상황에서는 이제 그렇게 내가 그러고 있구나라는 거를 보고 있는데 이게 이 에고라고 하는 게 그렇게 쉽게 항복하지 않아서 이 시간이 지나가면 이제 그 일이 떠오르거나 이렇게 하면 이제 그 순간을 또 매 순간 그때마다 이제 정연하면서 또 다시 이제 그렇게 해야 되겠지만 이제 그, 그 공부가 짧아서 그런지 다시 또 걸려 넘어가고 걸려 넘어지고 에고가
음. 걸, 걸려 넘어지면 또 일어서서 또 가면 되지.
그러니까 에고가 쉽게 항복을 안 하니까.
그건 자기 규정이에요.
아,
왜 이렇게 자꾸 규정을 하는 거야? 그러기 때문에 자기가 거기에 발목을 붙여요.
음,
생, 생각이 나의 창조력의 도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거 갖고 나를 괴롭히고 나를 발목 잡는 창조를 자꾸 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나의 무능함을, 나의 부족함을 자꾸 규정으로 드러내. 그리고 그걸 나한테 선물해. 어쩌자는 거예요. 내 발목 잡는 짓을 할 필요는 없잖아. 나는 한 방에 할 수 있다 하고 선언해요. 나한테 그런 힘을 왜 못 줘? 내가 창조주인데. 내가 내 우주의 창조주라고. 나, 나한테 선언을 해. 나는 한 방에 할 수 있다고.
한 방에 할 수 있다.
그렇지. 그렇게 규정하면 달라지잖아. 근데 아, 에고가요. 뭐 요새 안 되거든요. 그럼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자기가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렇잖아요. 근데 선생, 그리고 또 와서 그래. 아니, 선생님 한 방에 할 수 있다 해서 내가 해봤는데 안 되던데요? 그럼 그것도 규정이야. 안 그래요? 왜 나한테 거짓말했어요? 이렇게 따질 수 있어요. 나 답답해 죽겠네. 그것도 자기 규정 아니야. 그죠? 안 되면 자기가 한 방에 못했으면 그게 내 탓이야, 자기 탓이야. 그럼 두 방에 해야지. 두 방에 안 돼? 그럼 세 방에 하면 되지. 아, 그렇게 정신력 하나로, 정신일도 하사불성이라는 말이 어떻게 나온 건데. 안 그래요? 그런 힘으로 밀고 가면 나중에 이 자리가 안 드러나올 재간이 없어요. 그리고 이 자리가 확실하게 드러나야 그 다음에 숙명통도 되는 거예요. 자기 전생도 보고 뭐 이런, 이거가 본래 가진 능력이, 이런 무한한 능력이 다 있어요. 근데 왜 안 되느냐면 지가 안 하기 때문에 안 되는 거야. 한마디로. 알고만 있는 거야. 어, 알았어요. 어, 누가 알고 있어요? 에고가 알고 있는 거지.
아니, 말씀드리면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한 방에 안 될 때가 이제 있더라도, 근데 그때 한 방에 안 될 때 돌이켜서 또 정견해 보면 또 그 밑에는 미세한 또 제 분별이 또 이렇게 알아차려지거든요. 그러면 그게 이제 어떻게 생각하면 내가 이러고 있구나 하면은 좀 이렇게 마음이 살짝 괴롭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생각하면은 그걸 통해서 또 제가 저희 분별을 보면 또 이제 다시는 걸리지 않을 것이니까 또 한 방에 안 되고 두 방에 되고 세 방에 되고 그 과정이 아, 괴로운 과정이 아니고 오히려 정화되는 과정으로.
그럼요. 그럼요. 아난이 부처님한테 잠재흡습을 닦는 방법에 대해서 질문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어, 뭐, 어? 아난이 부처님한테, 아, 부처님 제가, 또 아난이 얼마나 미남이에요. 그 부처님 제자 중에 최고의 미남이었대. 그러니까 제가 참 젊은 여자도 품고 싶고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싶고, 솔직히 제가 지금 이 지경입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또 뭐 꿈에서는 뭐, 뭐 어떤 그, 그런 뭐 그 여자하고 자는 꿈도 꾸고, 또 어떤 때는 가서는 제가 무슨 뭐 맛있는 대궐 같은 집에서 호화로운 옷을 입고 무슨 잔치하는 꿈도 꾸고, 저는 그렇게 살고 싶다는 그 저의 내면에 그런 욕망이 이렇게 많은데 이런 너의, 나의 잠재의식을 어떻게 정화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랬더니 부처님이 하시는 말씀이 굉장히 큰 오래된 집이 있다. 큰 창고가 있다. 근데 그 창고가 주인이 죽어서 멀, 멀리 떠나서 그래갖고 아무도 문을 열어보지 않아서 그 안에 쌓여있는 많은 짐들이 뭐 어쨌든 다 썩고 냄새나고 뭐 쥐들이 와서 살고 뭐 이렇게 어두워졌는데, 어느 날, 어느 날 주인이 돌아와서 이 문을 열었다. 문을 열었더니 밝은 밖에 태양빛이 한 번에 들어와서 창문, 창고 안을 다 밝히더라. 그 어둠은 어디로 갔느냐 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자기의 정견력이 태양처럼 밝다면 한 번에 끝나. 근데 왜 정견력이 이렇게 밝지 못하냐면 자기 생각에 오염, 정견도 지금 생각에 오염된 그야말로 반딧불 같은 희끄무레한 빛 가지고 이걸 정견이라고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시겠어요?
문 열어서 안 되면 창문도 열어. 창문도 열어서 안 되면 지붕을 벗겨내. 왜 안 되겠어요? 그래도 안 되면 벽을 발로 차. 자기라고 하는 이 창고 안에 아무리 더럽고 오래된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빛이 한 번만 들어오면 바로 환해집니다. 그렇죠? 모든 게 다 한 번에 정화될 수 있어요. 자기가 창문을 안 열어서 그래요. 나는 할 수 있다. 자기의 정견력에 광명을 더하세요. 우리의 본성 자체가 대방광불입니다. 화엄경 앞에 뭐가 붙어? 대방광불 화엄경이야. 자기가 인정을 안 하니까 대방광이 안 되는 거예요. 됐어요?